자, 이번에 할 게임은 로드파이터입니다. 로드파이터. 이번 로드파이터의 설정은요, 남자친구한테 여자친구가 핸드폰으로 전화를 겁니다. 오빠, 우리 집에 엄마 아빠 다 여행 갔어. 이, 마, 이 말을 들은 남자친구, 자기 빨리, 자기 기다려. 자기 기다려. 금방 갈게. 시속 사백 킬로미터로 갑니다 지금. 자기 좀만 기다려.
와, 이것도 완전 어.
어,
어릴 때 기억.
아, 어. 자, 좋아요.
아니 오빠.
오빠 금방 갈게.
운전 이따위로.
오빠 금방 갈게. 뭐하고? 엄마 아빠가 여행 갔어? 금방 갈게. 좀만 참어. 아. 자, 지금 부산에서 서울까지 지금 사백 킬로미터로 지금 밟고 가고 있어요. 지금 어마어마한 속도입니다. 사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그나저나 사백 킬로미터를, 아,
이거 바보겜이네 키키윽.
자, 시속 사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차는
다른 남자 불렀다네요.
아니에요. 불-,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자, 사백 킬로미터 차는 부가티, 부가티. 이 남자가 상당히 재벌집 아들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부산 서울 한 시간 컷.
자, 부산에서 서울 한 시간 컷이에요. 지금 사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오호호. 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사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칼치기 유도겜.
어, 칼치기, 오우, 예. 오, 예. <laughs> 자, 과연 여자친구는 어디에 살고 있는 것인가? 자, 금방 빨리 갑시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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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게임으로 운전 배우면 안 되는 이유. 여친이 있긴 한 건가요?
아.
이렇게나 갔는데 못 만나다니.
자, 이제 여자친구가 이제 전화합니다. 오빠, 올 때, 올 때 로제 떡볶이 사와. 알겠어. 알겠습니다. 자, 로제 떡볶이 바로 사가져갈게요. 하면서 이제, 자, 이제 떡볶이집, 오케이, 체크포인트 성공. 자, 이거 길이 상당히 좁아요. 이거 길이 상당히 좁아가지고 잘해야 돼요. 컨트롤 좋아야 됩니다. 이거. 자, 시속 사백 킬로미터 해가지고 좀만 살짝 부딪히면 알죠? 바로 그냥 뻥 터지는 거예요. 이거 차.
어, 봤어요, 방금? 어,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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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씨. 오, 와, 씨, 살았다. 아!
오빠, 엄마 아빠 여행 갔다 지금 막 오셨어.
아, 왔다고? <laughs> 와, 왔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가시라고 해. <laughs> 다시 가시라고 해. 아, 오빠, 오빠 금방 갈게. 다시 여행 가시라고 해. 다시 여행 가시라고 해. 아직 오시면 안 돼.
우리 그만 싸워줘.
아, 안 돼. 지금 몇백 킬로를 달리고 있는데 지금, 어.
범퍼카 레이스.
아, 좋아요. 자, 좋습니다. 아마 이 판이 마지막 판일 거예요. 한번 잘 해가지고, 자, 여자친구, 여자친구 집까지 한번 골인 한번 합시다. 오! 저거 뭐야, 씨. 저 공사 중이야, 공사 중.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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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상당히 잘, 잘하고 있어. 아, 으, 아, 아, 어, 팔 아파. 아,
사이버 복서급이네요.
으, 아, 어. 자, 여자친구 집 다 왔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